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더 이상 모두를 만족시키고 싶지 않아. 장민호는 45세가 되었을 때 자신의 시각 변화에 대해 고백했다. 그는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팬들과 더 소통하고 싶었다고 입니다. 첫 5번의 콘서트를 마친 후 장민호는 45세가 되었을 때의 시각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한때는 20대 때 인내심이 부족했다고 느꼈지만 지금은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장민호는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기보다는 마음이 바뀌었고 그는 자신이 좋아하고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열심히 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그가 더 많은 분야를 시도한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밝힌 장민호는 최근 다양한 콘텐츠 채널들이 많이 생겨서 서로 더 빨리 다가갈 수 있게 됐다 고 말하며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대중과 더욱 소통하고 싶다고 털어놨습니다. 현재 장민호는 차기 콘서트를 준비하고 신곡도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편 10시 방송되는 뽕숭아 학당 인생학교 72회에서는 뽕사의 냉장고를 털어라라는 특명 아래 멤버들의 실제 집에서 가져온 냉장고 안에 식재료로 요리를 만드는 뽕장고를 부탁해가 펼쳐집니다. 냉장고 공개 전 영탁은 기습 방문에 대해 미리 알았으면 정리를 좀 했을 텐데 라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멤버들 또한 어떤 식재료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걱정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유명 셰프 군단 여경래, 미카엘, 박준우, 김소봉이 등장하자 멤버들은 환호성을 내질렀습니다. 이어 뽕 멤버들의 냉장고가 방송 최초로 공개됩니다. 장민호의 냉장고 속은 마치 커플 냉장고처럼 음료들이 두 개씩 짝을 이룬 상태로 배치돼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제작진 측은 뽕 멤버들의 냉장고를 통해 밝혀진 다양한 에피소드들과 새롭게 탄생한 기막힌 음식들을 주목해달라며 더불어 뽕숭아 학당은 오늘 방송을 끝으로 시즌2를 마무리 짓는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뽕숭아 학당 인생학교 후속으로는 오는 11월 3일 미친 사랑 X가 방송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